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풍제약 현 위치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와 비교하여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위치를 파악을 하려면 과거에 어떠한 매집을 통해서 급등을 시켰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과거에 대놓고 정답지를 알려주면서 거래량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거분봉들을 발생시켰는데, 왼쪽에 별자리 그림을 완벽하게 복사를 해놓은 듯 똑같이 별자리 그림을 만들고 나서 칠천 원대부터 만 원대까지 매집을 마치고 나서 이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급등을 하였습니다. 산 한 개, 두 개 만들고 나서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 저는 세 개의 이평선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백사십일 선, 검정색 이백사십일 선에서 갭하락 이탈, 그리고 초록색 백이십일 선에서 갭하락 이탈, 삼십일 선 주황색에서 갭하락 이탈, 세 개의 갭하락 이탈이 중요 이평선에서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하방 에너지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 확인을 해보면 삼십, 백이십이, 이백사십일 선이 이일육 대 장대 음봉을 맞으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내려오다가 삼십일 선에서 물결 흐름을 타면서 주황색 삼십일이 초록색 백이십일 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완전하게 분위기를 바꿔서 큰 상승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도 최종적으로 주황색 삼십일 선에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고 가면서 여기 백이십일 선, 초록색 백이십일 선을 골든 크로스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씨앗을 예쁘게 다시 심어서 새싹을 키우기 위한 준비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주황색 삼십일 선이 있고 그 위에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고 가는지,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 만드는지, 그 과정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에이치엘비 강성 주주로 과거에 에이치엘비에서 반대 매매를 맞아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 구간. 그런데 알고 기다리는 것과 모르고 기다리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은 캔들이 삼십일 선과 이격이 조금 벌어진 채로 내려오는 것 같지만 삼십일 선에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게 되는 시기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기를 바닥으로 판단을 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삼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골든 크로스 하게 되면 완전하게 암흑기가 끝나고 새싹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신풍제약 주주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